스텔라루멘 XLM이 우크라이나의 CBDC의 토대가 될 전망이다. 2일 우크라이나 대통령실에 따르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발라디미 젤렌스키 대통령은 지난 6월 의회에서 채택된 지불서비스법 넘버 1591IX에 서명했다. 이로써 우크라이나 국립은행 NBU는 CBDC 발행과 규제 샌드박스 채택 등과 같은 금융혁신의 선봉에서 설 수 있게 됐다. 우크라이나가 CBDC를 본격적으로 착수함에 따라 스텔라루멘 XLM 기반 스테이블 코인 등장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다. 올해 초 스텔라 개발 재단 스텔러 디벨로프먼트 파운데이션은 우크라이나 정부 당국과 국립은행의 디지털 통화 개발, 스테이블 코인 구현, 현지 암호화폐 시장 구축 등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 있다. 이보다 한 달 앞선 2020년 12월 독일의 뱅크하우스 본 더이드트 은행과 유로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EURB 발행을 공식화, 스텔라 네트워크를 활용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주목을 받았다. 특히 이번 우크라이나의 CBDC는 EU의 암호화폐 관련 규제와 통합할 수 있도록 통과시킨다.